안녕하세요. 항진한 모아니의 김항진입니다. 오늘은 항진한 모아니에서 유선아 모아니의 <laughs> 편이 되겠죠. 그래서 지난번 거는 수미나 모아니로 불러야 될 것 같고, 하여튼 현대무용을 하셨었고 현대무용을 하시는 분이셔서 이런 유연성은 굉장히 좋으신데 이런 약간의 불편함들, 그 다음에 양쪽에 차이가 나게 되고, 그러면서 거기서 소리가 나고 이제 이런 것들을 갖다가 해결하는 방법들을 갖다가 이제 공부하고 있는 중이고요. 어떻게 하다 필라테스를 하시게 된 거예요?
저는 <clears throat> 무용하면서 좀 불편하고 어깨나 골반이나 발목이 좀 아파서 그런 걸 저도 재활할 겸 사람들한테 알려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좋은 운동이라서 그렇게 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쉬는 날도 있었고 해가지고 1년 걸려가지고 마치시고 지금 이제 인턴도 끝나고 정직되신 거죠.
맞아요. 네.
예, 축하.
네.
예, 정직되면 못 나가요, 함부로. 예, 그래서 진짜로요?
안 나갈게요. 녹화됐나요?
다 녹화됐어. 편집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그냥 나가셔야 돼요. 무용수한테 필요하다면 왜 필요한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저는 필라테스 역사 배우면서 되게 놀랐던 게 현대무용수한테 조세 필라테스가 재활적인 측면에서 많이 운동을 시켜줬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지금 현역으로 지금 하고 있는 무용수들의 재활 그런 부상 방지나 예방을 위해서도 그렇고 은퇴한 무용수들한테도 이 움직임적인 면에서 너무 유사한 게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유선쌤이 그래가지고 이렇게 똑똑하고 말도 잘하고 그래가지고 또 운동도 되게 잘하세요. 그래서 지금은 해외 각국의 아이돌들을 맡아서 트레이닝을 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국인데? 그랬더니 한국의 K-팝이 이제 해외로 나가면서 해외에도 이제 이런 아이돌이 있는데 그런 아이돌이 한국에 와가지고 이제 트레이닝을 받을 때 그들의 훈련을 좀 더 잘하고 부상 예방하기 위해서 이제 그 친구들도 운동을 하거든요. 그때 이 필라테스를 우리 유선쌤이 가르쳐주고 있어요. 지난번에 보셨던 수민쌤도 같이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두 분이 현재는 이제 베트남, 작년에는 이제 미얀마였었죠.
미안.
그래서 미얀마와 그 다음에 베트남 이런 아이돌들을 훈련시키고 있는 분들이 있어서 아이돌의 선생님이시죠. 아이돌의 몸을 만들어 주시는 선생님. 그래서 우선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엉덩관절이 찝히고 불편한데 만약에 그것이 측면의 안정성과 연관된 것이다 그랬을 때 이제 그걸 갖다가 한번 테스트 겸 운동이랑 같이 해볼 거고요. 먼저 우리가 shoebox라고도 부르기도 해요. 그래서 요 머메이드 자세를 한번 취해 보시면요.
그래서 요때는 이제 보통 mermaid 할 때 90도 90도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래서 요 상태에서 다시 다리를 반대 방향으로 바꿔보시고요. 네, 했었을 때 불편한 쪽이 있나요?
오른쪽이요.
오른쪽이 지금 요 자세에서 불편하시다는 거죠. 그래서 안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찝히고 불편하다 그러면 요게 지금 다음 동작을 갖다가 해보고 개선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이드 브릿지 준비를 해주시겠습니까? 옆으로 누워주시고 팔로 지탱해 주시고, 그래서 뒤꿈치 양쪽이 몸통이랑 똑같이 나오게 하고, 오케이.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먼저 몸통을 일직선으로 여기만 들어주고 다시 들어 내쉬고 마시고 다시 한번 쭉 해서 딱 일직선 만들어 주시고 나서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앞으로 발사 뽕 바로 그 다음에 다시 내리시고 다시 준비 발사 뽕. 그래서 확실하게 쭉 당기고 엉덩이 뒤로 쭉 뽑으셔가지고 들어오고 내려놓고 내려놓고. 그렇죠. 언제나 다시 시작 자세로 잘 들어오셔야지만 돼요. 다시 한번 가보세요. 엉덩이 뒤로 쭉 빼시고 내려오시고 세 번 했나요 우리가요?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뻥 바로 엉덩이 뒤로 빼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빰. 다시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풀고 다시 들어 마시고 내쉬고 뻥 다시 엉덩이 뒤로 빼고 내리고 다섯 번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뻥 더더더더 앞으로 쭉 바로 엉덩이 뒤로. 그래서 대부분의 많은 경우에 이러한 측면의 안정성이 떨어지고 엉덩관절도 마찬가지로 이런 안정성이 필요로 하게 되다 보니까 이제 측면의 안정성을 잘 잡아주면 우리가 움직여야 될 부분들이 더 잘 움직이게 돼요. 그래서 이런 동작을 통해 가지고 연습해 보시고 한 6, 7번 정도 사이드 브릿지 호흡이랑 같이 하시게 되면 그러면 좀 더 가벼워진 게 느껴졌다. 그러면 뭐예요? 이걸 갖다가 우리가 적용시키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동작을 갖다가 우리가 reformer에서도 박스를 놓고서는 하는 연습으로도 가능하게 되고, 그래서 측면을 강화시켜주고 또는 우리가 또 뭐가 있어요? 사이드 플랭크. 그래서 나중에 잘 되면 어떻게 돼요? 사이드 플랭크 한번 만들어서 서보시고, 그렇죠. 그러고 나서 이제 요거 하실 때 중요한 건 뭐냐면 요 복숭아뼈가 닿지 않도록 peroneus 종아리 근육으로 딱 지탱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와 잘 됐을 때 얘도 들어보시고 발도 들어보시고 그러면서 바로 하면서 측면으로 갔다가 띄우어서 강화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요런 하고 나서 바로 반대쪽보다 더 가벼워지는 것을 갖다가 느낄 수가 있었었고요. 그래서 이제 하실 때 사이드 플랭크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늘릴 만큼 엉덩이 딱 힘써서 밀어주는 거와 그 다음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시작해서 준비해서 이제 시작 자세 가서 하는 요거 단계를 갖다가 좀 잘 거쳐서 운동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항진아 모아니 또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좋아요하고 댓글 많은 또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